가짜 돈.
응.
복불복이야, 엄마.
그래서 할머니가 가져간 만큼 가져가는 거야. 여기서 돈을.
시간 있잖아.
시간 30초.
30초 안에?
여기 10,000원짜리도 있고, 50,000원짜리도 있고.
응. 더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응.
할머니,
너 해봐 한번.
지금 이게 몇 개야?
어디? 어디 있어? 너 손가락이.
오케이.
안 보이지? 야, 안경 조심하고.
진짜 안 보인다.
자, 준비.
자, 준비 30초 누가 세?
30초 세주세요, 누가. 오케이.
자, 준비.
준비. 시.
한 손으로
잠깐만. 준비, 시작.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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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할머니, 와. 5만 원 건졌어. 와, 행운이야. 와, 대박, 대박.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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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됐어, 또 됐어, 또 됐어. 와, 씨, 할머니 다 가져가겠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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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만 원, 대박. 와. 지금 몇 초 지났어요?
3초 됐어요.
30초 벌써 됐어? 아니, 30초 더 줘, 그럼.
그래, 30초 더 해.
오.
어.
아이, 다시 한 번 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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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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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30초 더.
할머니, 할머니, 됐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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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니, 돼요.
더해, 많이 가져가야지, 엄마.
자, 10초 남았어요.
10초 남았대.
가만 있어봐.
빨리 많이 짚어야지.
아,
빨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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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끝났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래, 한 번 더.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다, 야.
우와. 그러게. 한 번 이제 풀 때까지 하는 거야.
끝까지.
풀 때까지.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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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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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또 한 번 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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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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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떨어뜨렸어?
와! 와! 와!
오, 좀만 더!
엄마, 얼마 가졌을 것 같아?
응?
지금 얼마 컸을 것 같아?
그만해야 되겠다.
그래.
자, 중간 정화.
아니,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추가 금액 없어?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추가 금액 없어?
오! <laughs> 야, 저거 올라간 게 더 웃겨.
와, 할머니 이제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확인해보세요. 할머니 용돈은?
얼마 했을 것 같아? 얼마 있을 것 같아, 여기?
불러 그냥 위로.
이거 10만 원.
10만 원, 오.
야, 준석이가 불러드려.
과연
박수, 박수.
할머니의 올해 용돈은?
1,000원!
1,000원! <laughs>
아니, 그렇게 많이 탔는데? 엄마나, 쟤 떨어뜨려서 그래?
어.
이렇게 힘든가?
야.
자, 이제 이모부.
아니, 1,000원 올라간 게 더 웃기지 않냐? 아예.
아니, 왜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자, 이제 이모부 오세요.
아니, 이거 10,000원도 아니고, 1,000원이야?
<laughs> 이씨, 이런다, 할머니.
야, 30초 갖고 해결이 안 되겠다.
네. 자.
돈이 저렇게 많은데.
할머니 용돈은 끝이야, 이제.
아니, 내가 이렇게 할 때 여기가 꽉 찼거든?
예? 내가 봤을 때는 한 1분 30초 줘도 안 되겠다.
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어야.
이야, 이 1,000원 어떡하나, 이거.
이거 샀어?
아, 있지, 집에 있던 거지.
어머, 왜 샀을까봐?
아니, 내가 많이 했거든?
할머니 화났어.
많이 해서 여기 그냥 많이 왔었거든?
아니.
다 함께. <laughs>
아유, 참.
할머니 일어나요.
아니, 이게 뭐야?
올해 어버이날 용돈이야.
1,000원이에요. 용돈이에요.
할머니 용돈 1,000원.
어버이날 용돈.
아니, 내가 많이 했거든?
일로 가세요, 일로. 할머니도 한번 봐봐요.
준비.
시작!
그러면 뭐, 되게.
어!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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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laughs> 뭐야? 엄청 올라갔어. 와, 진짜 많이 올라갔어. 와.
몇 초 남았어, 이제?
자, 라스트 10초.
10초.
어, 와!
우와. 5, 3, 2, 1.
3, 2, 와! 자, 과연 이모부의 금액은 얼마일 것 같아요, 이모부?
10,000원?
10,000원.
이야.
이야! 어! 꽤 많아, 꽤 많아.
시작.
와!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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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뭐야. <laughs> 와!
오, 아니요, 손 움직이지 마세요. 오, 우와.
우와.
야, 근데 하나도 안 잡히네.
할머니 표정 봐. <laughs>
부러워서.
이야.
이야! 와!
초 남았어요. 6, 5.
4, 3, 2, 1.
자, 12초. 10,
이모. <laughs>
1,000원도 못
7,
6, 5, 아! 와! <laughs> 와, 진짜 많이 갔어! 와!
2, 1.
야, 5만 원짜리. 자, 30초다.
번외 경기, 번외 경기.
자.
준비, 시작!
<laughs> 전부 쳐요?
거기다 뭐나.
어? 어? 많이 가져가. 우와!
올라가, 올라가.
와! 와우! 와, 대박! 야, 어떻게 한 번에 5만 원을 집냐? 대박!
젊으니까 다르네.
역시, 역시. 야, 젊으니까 달라. 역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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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 10,000원짜리 또 들었어. 와, 씨.
1초. 빨리 땡!
아니야.
아! 얄짤 없네.
뭐야 이게?
<laughs> 이모랑 똑같네. <laughs> 그 엄마의 그 아들이에요. 할머니, 괜찮지?
응. 괜찮지.
<laughs>
어.
괜찮지. 네.
나는 괜찮아.
괜찮은데 조금 슬퍼 보인다.
어.
시작!
야야, 너 뭐야? 야, 야, 야.
와! 야, 야, 난 또 이렇게 하는 사람은 또 처음 봤네. 이야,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와, 난 거꾸로 안 해야 되니까.
어? <laughs> 자, 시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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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이야. <laughs> 이야, 우와. <laughs> 이야, 야, 쓸어 담겠어, 아주. <laughs> 이야. <laughs> 우와. 자, 8초, 7, 6, 5, 4,
아니야.
2, 1, 땡! 자, 안대를 풀어주세요.
이게 성질대로 되네.
<laughs> 자,
할머니의 올해 용돈은 1,000원!
아니, 그렇게 많이 줬는데. 엄마나, 쟤 떨어뜨려서 그래?
어.